네, 안녕하십니까. 용경빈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e스쿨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 e스쿨은 중고등학교 학생 선수들이 대회 출전 및 훈련 참가에 따른 수업 결손을 보충할 수 있도록 시공간의 제약 없이 활용할 수 있는 학습 시스템이라고 하는군요. 교육부와 한국교육개발원이 2015년부터 e스쿨 학습 시스템을 구축하고 2016년 127개교 시범 운영을 거쳐서 2017년에는 학생 선수가 소속된 전국 중고등학교로 전면 확대하여 운영했다고 하는데요. 관계자의 얘기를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e스쿨이라는 게 이제 좀 생소한데, 학생 선수들이라는 것 자체도 어떻게 보면은 사실은 크게 그동안에는 수업을 꼭 해야 된다 이렇게는 생각을 안 해왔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뭐 최근 이슈들을 말씀드리면 뭐 정유라 사건도 있었고 하면서 이제 조금 더 관심을 갖게 됐는데, 사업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2015년에 시범 운영을 시작해서 2017년도에 이제 전면 확대가 실시가 됐고요. 근데 대상은 전국에 있는 모든 중고등학교, 그다음에 학생 선수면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대신에 자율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올해 그렇게 확 확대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는데 관심이 굉장히 많으셔서 거의 한 2,000개 넘는 학교가 지금 참여하고 있고요. 약 4만 명의 학생 선수들이 이스쿨을 통해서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목적이라고 하면 이제 그 학생 선수들이 운동을 해야 되니까 뭐 시합 출전이나 아니면 연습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수업을 자주 빠지게 되는데, 그 수업을 이제 보충을 하기에는 굉장히 따로 가르치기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스쿨을 통해서 시간이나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언제든지 수업에 보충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학력도 신장하고 또 학습권도 좀 보장해주고, 그리고 저희가 컨텐츠 안에는 진로에 관련된 컨텐츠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학생들이 이제 미래를 위해서 역량을 개발하는 그런 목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왠지 e스쿨 덕분에 학교 운동부의 선진화가 한 발자국 더 이루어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오늘은 학교 운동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초중등교육법 제32조 제1항에 의하면 학교 운동부의 구성과 운영도 학교운영위원회 심의 대상으로 제시되어 있는데요. 먼저 학교 운동부의 구성과 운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교 운동부는 학생의 특기와 적성을 조기에 발굴하고 육성하는 특기 교육 및 방과후 교육의 일환으로 학교, 지역사회, 동창회 등 학교 공동체 구성원이 함께 참여해야 합니다. 따라서 학교 운동부를 창단하기 위해서는 학교 운동부 지도자와 학교 운동부 예산을 확보하고 학생 선수를 모으며 학교 운동부 관련 체육시설 및 훈련 여건, 대회 참가 등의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계획들을 학교 운영위원회의 심의나 자문을 거친 후 학교 운동부를 구성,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부모들의 자발적인 요구가 있는 경우 학교 운동부 후원회를 별도로 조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 조직 운영 규약의 재개정 등 전반적인 사항을 학교 운영위원회의 심의나 자문을 받아야 합니다. 학교 운동부 후원회는 원활한 운영을 위하여 전체 회원의 의결을 거쳐 회원 중에서 회장 및 임원을 선출하고 후원회원 명부를 비치하며 정규 및 임시회의 시 협의된 사항을 학교 운영위원회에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학교 운동부 육성에 필요한 활동계획 및 지원 방안과 훈련비 책정 등에 관한 사항을 정하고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학교 운영위원회에 제출하여 승인하는 바에 따라 시행해야 합니다. 학교 운동부 운영에 필요하다고 판단되어 학부모가 부담하는 경비는 학교 회계에 편입하여 집행하고 집행 세부 내역, 결산서 등을 학교 홈페이지와 학교 운동부 후원회 등에 공개하여 투명성을 제고해야 합니다. 또한 학교 운동부 관련 후원금은 학교 회계에 편입시켜 운영해야 합니다. 학교 운동부의 전임 코치와 일반 코치의 임용은 시도교육청 학교운동부 지도자 관리 규정 및 학교 운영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결정합니다. 또 전임 코치의 증감 계획은 시도교육청의 예산 확보에 따라 해당 학교 및 종목을 심사하고 선정하여 해당 학교에 통보된 후 학교장이 임용이나 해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운동부에 필요한 일반 코치 임용 시 학교체육진흥법과 동법 시행령 및 시도교육청 학교운동부 지도자 관리 규정을 준수하면서 전임 코치와 형평성을 고려하되 학교 운영위원회의 심의나 자문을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학교 운동부의 구성 및 운영을 학교 운영위원회가 심의하는 것은 학교 운동부에 대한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관리와 지원으로 학교 체육의 활성화 및 투명화를 통해 학교 체육의 교육적 발전을 이룩하고 학교 운동부의 관행적 불법 찬조금과 상급학교 진학 및 선수 스카우트 관련 부조리를 단절하기 위한 것입니다.
학교운영위원회는 학교운동부의 구성과 운영을 심의함으로써 공부와 운동을 병행하는 바람직한 학생 선수상을 확립하고 학교운동부 운영과 관련된 예산 집행의 투명성을 확보하면서 학교운동부 지도자 채용 절차 준수를 통한 임용 및 해임의 갈등을 해소해야 합니다. 또한 학교운동부와 관련된 문제점을 사전에 예방함으로써 학교 행정의 신뢰성을 유지하고 학교운동부의 효율적 관리 또는 학교운동부의 창단과 육성으로 경기력을 향상시키는 데 일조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엔 학교 운동부의 구성 및 운영에 대한 학교 운영위원회의 심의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죠. 학생과 학부모, 지역사회, 학교 등에서 학교 운동부 창단 요청이 있을 경우 연간 운영 계획을 수립해서 학교 운영위원회에 제출해야 합니다. 학교 운동부 연간 운영 계획에는 예산 집행과 대회 출전 계획, 학교 운동부 지도자 운영 및 관리 등 전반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야 하죠. 그리고 이 진학 관련 체육 특기자 선발 및 운영에 관한 사항도 사전에 검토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학교 운영위원회의 심의가 시작이 되는데요. 이때 학교 운영위원회는 학교 운동부 연간 운영 계획은 물론 학교 운동부 후원회 조직 및 운영 관련 사항, 정규 수업 이수 등 공부하는 학생 선수상 적립 여부 및 예산 집행, 대회 출전 계획, 체육 특기자 등의 사항을 세부적으로 심의해야 합니다. 이 심의가 끝나면 심의 결과에 따라 학교 운동부를 창단 및 운영하고 체육 특기자를 결정하며 창단 취지에 맞는 학교 운동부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학교운영위원회는 학교운동부 운영에 대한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관리에 대한 사항으로 학교, 학생, 학부모, 그리고 지역사회의 요구에 의해 학교운동부가 창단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공부하는 학생 선수를 위한 학습권 보장에 관한 사항과 원거리 통학 학생 선수를 위한 선수기숙사 설치 운영 여부도 확인해야 합니다. 학교운동부 운영비 관리에 대한 사항으로 학교운동부의 운영 예산 확보와 투명하게 집행되는지 여부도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학교운동부의 운영비, 지원금, 후원금 등과 같은 학부모 및 기타에 의한 학교운동부 관련 유동성 경비가 학교 회계에 편입되어 집행되는지 여부도 확인해야 합니다.
학교운영위원회는 학교운동부 지도자 운영에 관한 사항으로 전임 코치의 증감계획과 일반 코치 증감계획 및 예산 지원 계획의 수립에 대해서도 심의해야 합니다. 또한 체육특기자에 관한 사항으로 체육특기자 선발 신청 인원과 상급학교 체육특기자 추천에 관한 사항도 살펴봐야 합니다.
학교 운동부의 구성 및 운영에 대한 심의를 할 때는 학교 운동부 지도자 인건비, 대회 경비, 후원회 경비 등 학교 운동부의 예산이 투명하게 지원되고 집행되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학교 운동부 지도자의 자격, 계약기간, 복무사항 등 운영 및 관리에 대한 적정성 여부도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체육특기자의 선발과 관리, 학생 선수의 학습권 보장, 일상훈련, 전지훈련, 대회 출전 등의 적정성도 확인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단지 5% 미만의 학생 선수들만 프로와 실업팀으로 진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수 생명이 짧은 운동선수의 특성상 모든 학생 선수들은 준비된 사회인으로 양성해야 한다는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운동만 하는 학생이 아닌 운동도 하는 학생으로 대학 졸업 후 스포츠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역에서 각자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의식의 변화가 필요한 때입니다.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